어, 됐어, 됐어. 아, 됐습니다. 자, 이제 우리, 어, 이제 연인 관계가 되는 거를 물어봅시다. 자, 우리 이제 사귈까? 어? 아, 좋아. 어, 다음 단계로 넘어왔습니다. 자. <laughs> 아, 됐어, 됐어. 자, 한 번 더 말 걸어. 자, <laughs> 순수하게 생각하자고? 왜, 왜, 왜? 어? 뭐가 어때서? 같이 게임하자고, 우리 집에서. 자, 다시 또, 어, 다시 또 말해. <laughs> 말합시다. 어, 또 안 어, 또 안 어. 자, 어, 아, 커터투가 판타스틱한 게임이래요. 예, 남의 말은 듣지 맙시다. 일단, 어, 제 소기의 목적을 달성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유혹해, 유혹해. 아, 그래, 유혹해, 유혹. 아, 그래, 유혹해. 유혹. 자, 이거 쪼, 쪼쪼 댄스 한번 더 쳐. 야, 말춤 한번 추고. 자, 안고. 그 다음에, 어, 다 해, 다 해, 빨리. <laughs> 본성을 봉인하자고요? 왜요? 어? 얘랑 친해지는 게 뭐가 어때? 어? 자. 어, 뭐 좀 사귀면 어때요? 예, 여러분들. 어? 또 만나면서 또 이제, 어? 친해지고 이러는 거지. 얘 봐봐. 얘가, 어, 레벨이 십이에요. 얘 랭킹 십입니다. 어? 얘를 빨리 이제 이용해서 우리의, 어, 유튜브를, 유튜브 구독자를 늘리는 거지. 어? 합방해갖고, 어? 역캠이잖아. 자. 아, 좋아. 댄스 하니까 그냥 팍팍 오르네. 자, 키스 한번 하고, 자, 그 다음에 또 한번 안고, 자, 선물 한번 또 주고, 그 다음에 말 걸고, 유혹하고, 또 말춤. 자, 야, 좋아. <laughs> 그래가지고 그냥 사교의 왕이야. 어? 음란마귀가 왜요? 어? 다 뜯고 씻고 맛보고 즐기고 하는 거죠, 원래. 어? <laughs> 이용은 아니죠. 진정하게 불태우고 순살. 이게 뭐가, 어? 같이 우리 집에서 게임 한번 하자, 야. 아, 이제 가야 된대. 아, 아쉽다. 아, 아쉽게, 아쉽네. 아이. 아이, 벌써 이렇게 끝나다니. 어? 자, 이 초대 한번 할까요? 자, 우리 집에 한번, 어, 초대 한번 해보자. 자, 이벤트는 드레스 코드가 있대요. 오, 그런 말이 있네요. 그래서 부적절한 걸 입고 가면은, 어, 이슈가 될 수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항상 쇼핑을 하래요. 아, 이거 뭐 또 옷까지 사야 돼, 이거. <laughs> 아, 아, 진짜 이렇게, 삶은 왜 이렇게 피곤할까요? <laughs> 옷까지 사야 돼? 자, 어, 나는, 어, 이벤트를 가서 조금 더 많은 경험을 쌓아야 되기 때문에 옷이 필요하다. 그래서 옷이 wardrobe라는 게 뭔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뭐 내가 바보 멍청이처럼 보이지 않으려면 옷을 사야 된대요. 아, 이런 게 또 옷마다 특성이 있네요. 보세요. 요거는 캐주얼, 어, 그리고 블랙. 아, 이런 코드가 있네요. 그린, 어, 포멀 웨어. 어, 아, 이게 또 옷마다 이런, 여기 있어요. 아, 이거 너무 비싸다. 이거 못 사겠는데. 이거 사다가 망하겠는데. 자, 캐주얼.
아니, 너무 비싸잖아. 이런 좀 점잖은 것들 왜 이렇게 비싸? 아, 안되겠다. 일단, 일단은 좀 싼 거. 십팔 원짜리 이거 삽시다. 자, 됐어, 됐어. 이 정도면은 뭐 나한테 비싼 거지. 자, 이 돼지목이 진주지, 이 정도면. 자, 그거 받아주고요. 그 다음에, 아, 우리 그녀 한번 연락 한번 해볼까? 자, 메르세데스, 메르세데르, 메르세데스인가? 뭐라고 불러야 되지? 자, 아무튼, 자, 메르세데스. 자, 우리 집에 놀러 올래? 아, 그래. 온대요. 네, 온다고 하네요. 나이스. 자, 이제. 아, 그래. 어, 유튜브는 빼놓고, 자, 우리, Hi 비제이 기농아. 어, 잠깐만. 이 친구가 컴퓨터가 고장났다고 하네. 자, 일단은 냅두고요. 아, 일단, 오케이, 알았어. 자, 얘기해. 빨리 우리 친, 친구가 되자, 우리. 자, 우리 아직 앞으로 더 친해질 필요가 있어. 자, 유혹해, 유혹해. 자, 선물도 줘. 그 다음에, 어, 안아, 안아. 그 다음에 키스해. 그 다음에, 자, 얘기해, 얘기. 자, 이러면 다시 유혹해. 자, 됐습니다. 연애. 어, 연애가 이렇게 쉬운 겁니다, 여러분들. 어, 몇 번의 클릭만 하면은, 어, 단숨에 여자친구를 얻을 수 있죠. 예. 화려한 말기술이 없어도 이렇게 연애할 수 있죠. 네, 토크. 아, 이거 그때만큼 빨리 안 오른다. 이 이벤트가 없어서 그런가 봐. 아이, 됐다. 야, 이제, 이제 그만하자. 야, 나 빨리 영상 찍어야 돼. 자, 이제 가. 자, 바이. 자, 됐어. 어. 자, 그러면은 이제 그 다음에, 자, 우리 게임 하나 하자. 우리 게임. 콘솔. 아, 이거 콘솔이야? 아, 콘솔 게임입니까? 피씨 게임. 어, 피씨 게임 하죠. 자, 저기 심즈인가요? 어, 심즈라고요? 어, 이게 뭐야? 어? 부자 비자로 시러스 언더그라운드? 이건 뭐를 패러디한 거죠? 자, 잠깐만요. 저 그러면은, 어, 얘가 지금 이벤트가 있는데 이거를 십이 일까지 해달라네? First impression으로. 자, 해주면 되죠? 자, 이거를 First impression 이걸로 합시다. 플레이 합시다. 자, 기농, 비제이 기농왕 신작 게임을 한번 리뷰해 보겠습니다. 아, 잠깐만. 아, 피씨가 없잖아. 아, 피씨 없어요. <laughs> 그리고 닌텐도, 어, 플스 이런 게 있는데 너무 비싸갖고 지금 살 생각을 못하죠? 아니, 피씨가 없어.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야, 이, 그, 이 컴퓨터는 어떻게 켰어? <laughs> 야, 잠깐만. 아, 컴퓨터 있잖아. 왜 안 되지? 컴퓨터 왜 주문한 거야? 자, 게임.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First impression. 자, 콘솔. 자, 사자. 아, 이게, 아, 내가 잘못 눌렀구나. 아, 그러네요. 자, 갑시다. 갑니다. 이거 누르고, 응? 왜, 왜 이러지? 왜 이거 나 있는데? 아, 지금 이게 지금 게임용 컴퓨터가 아닌가 봐요? 그래갖고 사야 되나봐? 아닌가? 아, 이 엑스박스구나. 아, 제트박스 게임이야. 아, 이런 씨. <laughs> 아, 어쩐지 제트박스 게임이었어요. 예. 아, 제트박스 없구나. <laughs> 자, 이거를 지금 좀 더 좋은 걸로 아직 못하네. 필터도 없고요. 어, resolution도 아직 해상도도 저해상도고 스테이션도 일. 자, 일단 갑시다. 카운터 스트라이크 빨리 플레이하자. 돈 벌자 우리. 자, 아니, 구독자 더 모아야 돼. 자, 어, 이거, 어, 드립, 웃긴 드립. 자, 그 다음에, 어, 이거 노잼 드립. 아, 이거 없어. 어, 이거 없습니다. 아무거나. 자, 그 다음에 이거 화제 전환하기. 그 다음에 이거, 어, 마지막 작별 인사. 자, 이렇게 해서 만들어주죠. 자, 만들었습니다. 이거를 요렇게 하고 얘를 불러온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 딱 맞네. 자, 좋아요. 어, 사십칠 퍼센트. 와, 이거 편집이 삼백십삼 점입니다, 여러분. 크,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이건 뭐야, 이거? 아, 이거 있잖아. 이거 필요 없잖아. 자, 필요 없고요. 우리 빨리 제트박스 사야 돼요. 예. 제트박스 사려면은, 아, 여기 공부는 없네, 이제. 스타트 코스. 아, 이거 공부하기가 있어. 와. 와, 미쳤어. 돈 엄청 비싸. 와, 이거 뭐, 파 쫄딱 망하겠네, 이거 하다가. 어? 안 돼, 안 돼. 하지 마. 컴퓨터는 뭐해? 아, 이거 비디오 게임은 여기서 하나봐. 자, 이거 먹는 거는 여기서 하는 거고, 일단 자자. 어? 밤이니까 잡시다. 자, 일어났죠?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밥을 먹자. 밥 먹자. 자, 간단하게 밥 먹어줍니다. 자, 요거를, 어, 콜라 먹어. 조자 콜라 한 잔 먹읍시다. 꼬깍꼬깍. 역시 조자. 내가 살아있는 그 맛. 자, 여기서, 어, 또 게임 또 해. 또, 또 게임하자. 자, 베개와 침대가 크네요. 아, 나중에 이제 둘이 같이 잘 수 있겠지. 응? 자, 이 게임 플레이 합시다. 아, 여기, 어, 그래, 바로 해. 자, 이것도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는데, 지금은 빨리 요 제트박스 사야 돼요. 돈 모아야 돼요. 예. 일단 징하게 일합시다. 예. 일해, 계속. 어, 자. 어, 요거는 뮤직 인트로. 자, 그 다음에, 어, 요거는 노래 부르는, 예, 노래 부르기. 자, 그 다음에 이거는 행복한 표현. 이게 뭐가 행복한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행복할 거야. 자, 그 다음에 재밌는 드립.
자, 그 다음에 마지막은, 자, 이거, 어, 작별 인사 해주죠. 간단한 작별 인사. 자, 그래서 이거를 완벽하게 편집을 해주면 되죠. 다음에는 약간, 어, 별창녀 이런 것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어, 어, 요거, 어, 지금 보라색이 맞네? 아, 보라색은 없네요. 근데 요렇게 해서 해주죠. 자, 렌더 해줍시다. 아, 좋아. 어, 비디오 퀄리티가 새 기록이야. 오, 좋아요. 편집 실력이 점점 늘고 있죠. 자, 이거, 이거 promote 하자, 이거. 아, 삼십오 달러야? 안 돼, 안 돼. 하지마. 돈 없어, 나. 자. 어제 채팅하자는데? 카일레이가? 자, 채팅하자. 자. 그리고, 어, 그 다음에, 일단 좀 공부 좀 할까? 아, 안 돼. 공부하면 안 돼. 돈 모아야 돼. 일하고 와, 일하고. 자, 어, 어, 할머니 돕기, 차 닦기, 그리고 뉴스, 신문 배달, 이렇게 있네요. 자, 일단 할머니 돕고 올게요. 자, 할머니 돕고 돈, 버-, 돈 벌어봅시다. 자, 짤막하게. 푼돈도 중요합니다. 예. 아, 돈 들어왔다. 아, 돈 들어왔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에 다음 거 해야 되는데 다음 게 아직 업로드 하려면 많이 남았네. 자, 일단 뭐 장, 쇼핑 좀 해볼게요. 자, 쇼핑에서 혹시 장비를 제가 좀 바꿀 수 있나 보자. 아, 아직 못해. 아, 일단 자. 자, 이거 하나 받아주고, 어, 들어왔다. 자, 그러면은, 아, 이거 뭐야, 이거 악플이 왜 두 개나 있어? 어? 아, 이런. 자, 그러면은, 이 다음에 또 플레이 또 해요. 일단, 일단, 이거 쇼핑 좀 해보자. 자, 제트박스 얼마인지 한번 봅시다. 씨피유 사용률 괜찮으신가요? 어, 지금 삼십팔 퍼센트입니다. 예. 콘솔. 자, 여기서, 어, 제트박스 어디 있어? 아, 이백구십구 달러야. 아, 언제 다 모아, 이거. 아, <laughs> 너무 비싼데? 자, 안 돼요. 저 피씨 게임으로 계속 갑니다. 예. 자, 피씨 게임으로 가죠. 어, I'd like what to say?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아, first goes out. 아, 블로그에 업로드를 하라네? 브이로그에? 블로그는 뭐지? Tireless. 이거는 다섯 개 편집하라는 거고. 북웜은 뭐야, 이거? 아, 책 읽으라고? 아, 잘 알겠습니다. 제트박스 삼백육십이 또 나온다고요? 아, <laughs> 뭐야, 이게. 그러면, 일단 컴퓨터 좀 업그레이드 합시다, 그러면. 자, 고 쇼핑해. 아니, 뭐야. 아, 이 제트박스 삼백육십이 또 나와? 피씨월드. 일단 컴퓨터 업그레이드 합시다. 자, 음, 아, 이것도 왜 이렇게 비싸? <laughs> 너무 비싸잖아. 아, 지금 고장났어. 아, 잠깐만요. 고장났어, 고장났어. 자, 어, 아, 나 기분이 나쁘대. 왜, 왜 우울한 거지? 야, 잠깐만. 야, 고장났다니까, 이 멍청아. <laughs> 어, 여기서 저, 고장났는데 뭐 하는 거야? 어? 자, 빨리 일단 수리 보내. 자, 그리고 쇼핑합시다. 자, 자, 이거 콘솔 피씨월드를 들어가서요. 일단 좀 더 좋은 게 필요한 것 같아요. 요, 요거 키보드 하나 사고요. 아, 모니터는, 아, 모니터 이거 엄청 좋다. 아, 근데 이런 건 좀 안 될 것 같고. 일단 캠? 캠도 엄청, 와, 캠 봐봐, 와. 마이크 사만, 사십팔 달러. 마이크는 사야지. 응? 아, 유에프오 마이크도 있잖아, 이거. 어? 아, 이거 참, 어떡하냐. 자, 이거 프리미어 어드밴스. 자, 근데 씨피유도 또 필요한데. 아, 이거 너무 비싸요, 이거. 어? 자, 모니터. 안 돼, 안 돼. 나 이 정도, 이 정도만 사자. 아, 너무 비싸요. 자, 일단 키보드랑, 어, 요, 마이크만 업그레이드를 합시다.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거 바로, 바로 영상 찍자. 자, 지금 좀 재밌는 게임이, 페일아웃. 요거 합시다. 자, 게임 플레이, 요거. 자, 들어가자. 자, 오케이. 요거는 진짜 근데 어떻게 해야, 이거는 어떻게 높이는 거예요? 이 resolution. 해상도 어떻게 높여요? 자, 일단 갑시다. 페일아웃. 귀농왕의 페일아웃 리뷰. 자. 어, 피씨 사양이 높거나, 아, 모니터가 좋아야 돼요. 아, 그렇구나. 아, 진짜, 어, 이 파워, 어, 비제이가 되기는 정말 힘든 것 같아. <clears throat> 자, 이걸 넘어가서 편집합시다. 자, 요거 들어가고, 요 밑에 거, 아, 이거랑 겹치는 게 없네? 그럼 이걸 먼저 넣어주면 안 되겠다. 자, 그 다음에, 얘를, 얘를 제일 마지막에 넣고요. 요렇게. 아, 좀 개판이긴 한데, 어쨌든 흐름이 전혀 이상하진 않죠. 아, 좋아. 콘텐츠 삼백이십삼 점이나 돼. 자, 그 다음에 우리 게임 좀 사자. 게임 사야 될 것 같아. 자, 오픈. 어, 좋아, 좋아. 어, 키보드 바뀌었죠? 책 보면서 편집 능력 높일 수도 있던 것 같더라고요. 예, 근데 그게 너무 비싸더라고. 그래갖고. 아, 지금 긴축 재정입니다. 아, 돈 진짜 없어요. 아, 얘 또 왜 왔어? 야. 아, 너 채팅, 수다 떨고 싶다고? 아, 야, 안 돼. 야, 이거 업로드 해야 돼. 야, 이 수다, 아, 아니, 나 잘 거야. 아, 밥 먹어, 밥. 밥 먹어, 밥. 자, 일단은 핫도그 먹자. 자.
아, 이거 꽉 차지도 않아. 어, 이 콜라도, 콜라 이때 일어나서 먹자. 이 차. 이게, 어, 이런, 어, 비제이들은 이런 밤낮이 바뀐 생활을 합니다. 원래. 자. 그 다음에, 어, 자, 이거 쇼핑하자. 쇼핑해서 신작 게임 한번 사봅시다. 또 게임 또 리뷰를 해야죠. 자, 어, 피씨월드에서, 아, 이게 아니지. 어메이징 저기로 가야지. 화살표 잘 맞추면 뷰어들 빨리 높일 수 있을 거예요. 아, 네. 참고할게요. 어, 제가 지금 살 수 있는 게, 아, 이런 쓰레기 게임밖에 없네. 온라인 게임이 몇 개 있는데, 어, 지금 상당히 평이 안 좋네요. 다 별로네. 어? 상승세긴 한데 별로야 이게. 자, 그럼 그냥 플레이하죠. 게임. 자, 게임 합시다. 피씨 게임 리뷰합시다. 자, 이게 제 하락세. 이거는 중간. 얘가 지금 페일아웃이 매우 인기가 있네요. 자, 이거 빨리 플레이합시다. 자, 오리엔테이션 요거 하고, 자, 주무세요. 예. 자, 요거는, 요건 아직 못 올리네요. 자, 그 다음에 continue. 자, 페일아웃 플레이. 여러분들, 제 마이크를 바꿔왔습니다. 제 영상을 기대해주세요. 아이고, 별풍선 열 개 고맙습니다. 예. 게임 발표회가 있을 때 유튜버랑 친분 쌓을 수도 있다고요? 아, 어렵네, 이거. 어, 진짜 막 신경 쓸 게 한두 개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요건데, 요게 있나? 아, 떴다. 다행이다. 좋아요. 페일아웃 이름 쫀득쫀득하네. <laughs> 펄아웃이죠. 어, 그리고 이거 늘렸다가, 어, 요걸 갖다가, 얘를 갖다가, 얘로 이렇게 끝내야죠. 예, 됐습니다. 아, 이게 뭐야? 어, 쿨 스파, 스파툴라라는 걸 해달래네요. 오, 좋아. 그래, 자, 이거 promote 하자. 자, 이거, 어, 빨리 이거 입소문 타게 해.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 팍팍 늘리자. 아, 좋아. 만, 만 삼천 구독자 쌓았습니다. 자, 일단, 어, 뭐, 뭐, 뭐. 열고, 자, 나가서 일 좀 하자. 자, 일해, 일해. 자, 여섯 시간째 빨리 신문 배달하고 와. 돈, 지금 이러고 있을 데가 없어. 아니, 이럴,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지금 빨리. 돈 벌어, 돈. 어? 자, 이 새로운 주문이 가능하다네. 자, 어, 요거. 아, 이거 스파툴라는 또 뭐야, 이거는 또. 저. 어, 잠깐만요. 밥 먹어. <clears throat> 그리고 자자. 아, 구 달러밖에 못 벌었어, 이거. 어? 자, 어, 샐러드, 샌드위치 먹자. 샌드위치 먹고요. 자.
그리고 그 게임, 매드게임 타이쿤이랑 굉장히 비슷하네요. 자, 그 다음에 outro. 와, outro도 얻었어. 자, 그 다음에는 어, 공부를 할까? 차라리 공부를 하나 할게요. 자, 오십 원짜리 해서 베이직 컴퓨터 지식, 이 컴퓨터 기초 지식을 쌓도록 합시다. 자, 그래. 빨리 올려. 그래. 아, 지금 빨리 또 이거 영상 찍었어야 되는데. 아, 내가 깜빡했다. 자, 영상도 찍자. 자, 영상 찍자, 영상. 자, 그 다음 지금 유행하고 있는 게, 어, 요거, 요거 해달라 그랬죠? 아, 이건 또 플레이스테이션 게임이네? 어? <clears throat> 자, 그럼 이건 못하죠, 요거. 하고 싶은데, 아, 너무 비싸. 안 돼, 안 돼, 안 돼. 자, 게임, 게임, 게임 골라. 골라서, 자, 카운터 스트라이크가 좀 많이 치고 올라왔는데, 아직 페일아웃이 더 유명해. 자, 이거 계속 찍어. 자, 어, 아, 왜 이래? 어, 됐다. 됐네요. 자, 이거 삽시다. 사가지고, 바로 합시다. 한 패 나오면 해보곤 싶네. 예, 폴아웃 패러디죠. 예, 페일아웃. 모든 게 다 이런 식으로 돼 있어. 자, 그 다음에 노래하면서 드립치기. 자, 행복한 리액션, 행복의 표현. 그 다음에 살인자처럼 보이기. 자, 그 다음에 어, 끝이죠. 끝은 어, 좋아. 어, 페이드. 까만색으로 페이드 아웃하기. 자, 됐습니다. 그러면은 이거 이어주죠, 이제. 어, 위로 뚫린 게 하나도 없네. 아이, 개판이네, 이거. 망했네. 자, 이렇게 가고. 아, 이것도 위로 뚫린 게 없는데? 아, 이거, 이거 완전 뚝뚝 끊어져요. 아, 이번 거의 망했습니다, 이번 거. 아, 이 <laughs> 영상 편집 거의 망했는데, 이거. 자, 일단, 요, 요게 지금 더 좋네. 요거 놓고요. 그 다음에, 얘 놓자. 자, 얘도 되네. 자, 됐습니다. 자, 아, 컴퓨터가 좋으니까 그래도 편집은 잘 되네. 자, 바로 퍼블리싱해. 아, 또 고쳐야 돼? 아, 이놈의 컴퓨터 맨날 고장이나. 어떻게. 아, 이거 교체해야 되는데, 이거. 리페어. 자, 그 다음에, 어, 공부하자, 지금. 자, 공부해, 계속. 어? <laughs> 다 집어넣어도 된다고? 아, 그러네요. 예. 이 백 원 되면은 replace인데, 이게 뭐예요? 이게 뭐지? 뭘 하면 교체가 되는 거지? 이 컴퓨터 아예 바꾼다는 소린가?
일단 어쨌든 저 돈이 없으니까 계속 이런 식으로 해주도록 합시다. 파는 거냐고? 그러게, 뭔가 교체하는 것 같은데 뭘 교체한다는 건지 모르겠네요. 이러면 좀 고장이 덜 나나? 아, 이거 버는 족족 이거 수리비로 다 나가고 밥값으로 다 나가고 이거 여러분들 이렇게, 어? 비제이가 이렇게 쉬운 게 아닙니다. 자, 그 다음 빨리 또 게임해. 야, 너 게임 기기야. 빨리 게임합시다. 자, 요거 요거 요거. 자, 이거 카운터 스트라이크. 아니야, 폴아웃 아직. 페일아웃 합시다. 예, 두기님의 추천 감사합니다. 자, 게임 플레이. 자, 갑시다. 자, 이거 잠 좀 자죠? 밥도 먹고. 아, 그래요? 아, 제 드립 저 여, 저거 별로 없었어요? 아, 자야 되네. 자, 자고 밥 먹고 나서 합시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eat. 어, 샌드위치 먹을게요. 이제 밥도 좀 배달해야겠네. 자, 그 다음에 게임. 자, 요, 요거 하자. 요거 빨리 페일아웃 빨리 저거 써. 그래. 자, 빨리 스타트해. 자, 사람은 힘이 나야 창의력이 생겨나죠. <laughs> 예, 맞아요. 어? 이 게임에서도 그렇지만 실제로도 그렇죠. 어, 배고프고 이러면은 방송도 못해. 어, 그런 의미에서 제가 지금 매우 배고파서 재미가 더 없어지는 것 같아. 아, 너무 배고파. 자, 이거 어, 노잼 드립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어, 행복의 표현 넣어주고, 그 다음에 어, 이거 약간 심각한 이야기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어, 이거 어, 손 들면서 빠이빠이 하기. 자, 이렇게 이거를 구성을 합시다. 자, 이거 넣어주고 넣어주고. 아, 이 밑으로 가는 게 없네. 아, 잠깐만, 이 밑으로 있는 게 없네요. 허허, 허허허허, 어쩔 수 없네. 이거 어쩔 수 없네요. 이거 끊어질 수밖에 없네. 이게 붙일 수가 없네. 얘를. 어? 방법이 없어요. 얘를 처음에 넣어야 되나? 처음에 넣고, 그 다음에 중간. 어떻게 해도 안 이어져요. 어떻게 할 수가 없네. 그래서 이야기가 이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대충 놔요. 자. 화살표 구성은 카드마다 정해져 있는 듯. 아, 그래요? 아, 카드마다 화살표 구성이 다릅니까? 어허. 아, 그럼 또 저것도 또 생각하면서 저걸 넣어야 되네. 드립을. 어? 애드립 같은 거를 다 생각하면서 넣어야 되네요. 자, 일단은 어쩌, 공부해. 계속. 계속 공부해. 자, continue. 자. 아, 새로운 일이 또 생겼대. 아, 이거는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 선물 받고, 그 다음에 이게 뭐야? 아, 블로그에 업데이트하라고? 블로그는 어떻게 하는 거지? 화살표가 딱딱 맞으면 인기 폭발할지도. 예, 그럴 것 같아요. 제가 봐도. 어?
자, 일단 좀 높-, 높여주고요. 공부 좀 하고요. 이거 공부 빨리 올려야 되는데. 어, 여, 여친 왔다, 여친. 어, 여친, 야, 어, 뭐야, 이거. 어디 가자는 거야? 아, 영화 보러 가재요. 예, 예. 아, 영화 보자. 그래, 야, 보고, 영화 보자. 빨리 영화 보면서 빨리 호감도 높여줍시다. 자, 영화는, 어, 현재 복장은 캐주얼과 레드가 인데, 여기에 맞는 복장이 뭐지? 여기에 맞는 복장이 뭐지? 코스튬? 여기 맞는 복장이 뭔지 모르겠네. 현재 복장 점수는 나왔어. 근데 드레스 코드는 없네요. 자, 일단 대충 입고 가요. 네, 갑시다, 그냥. 어? 몰라, 몰라. 어? 나 비제이야. 어? 야, 니가 뭔데? 내 의상에 대해서 지적질이야. 여러분들, 어? 명언이 있죠. 옷 사줄 거 아니면 패션 지적하지 말라. 어? 얘는 저한테 지적할 자격 없어. 너도 뭐 그냥 그러네. 자, 빨리 친해지자. 친해. 빨리 유혹해. 키스해. 어, 또 그래, 그래. 잠깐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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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방금 뭐 블로그 뭐 있었는데? 어떻게 뜬 거지? 자, 또 네 선물 줘. 그래. 어, 여기, 여기 있다. 레코드 브이로그. 아, 이런 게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안 와, 안 와. 자, 그 다음에, 빨리 얘기해. 유혹해. 키스 한 번 더 해. 자, 이거 빨리 또 해. 그래, 안 와, 안 와. 또 얘기해. 그래. 좋아. 아, 우와, 우와. 아, 이 얘기를 가지고 또 지금, 이거는 야외 방송이죠? <laughs> 야외, 야외 방송 같은 거죠. 뭔진 모르겠지만 아마 그런 것 같아요. 예. 자. 아니, 잠깐만. 빨리 넣어. 컷신. 자, 카메라에 온다. 자, 이렇게. 예, 카메라를 끌려고 한다. 이러면서. 이게 다 스토리가 있네. 자, 이 비디오 만들었죠? 자, 어, 이거 만들었습니다. 아, 잠깐만. 어, 저, 취소하면 안 되는데? 어, 어, 취소된 거야? 아니, 이제 다 만들어졌겠죠? 네, 됐어요. 빨리, 빨리, 빨리 친해져. 빨리 작업 걸어, 빨리. 빨리 작업 걸어. 자, 유혹해, 유혹해. 아, 화났어, 화났어. 아, 화났어, 화났어. 똑같은 거만 계속하니까 안 되나봐. 자, 갑시다, 이제. 이제 가요. 이제 공, 이제 저 보러 갑시다. 영화 보러. 옆에 뭐냐고요?
얘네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얘 민간인 아니야? 남자들끼리? 여기? 게이야? 아, 어, 그러네. 이 자식들. 어? 뭔가 했다고요? 아, 이 녀석들이, 어? 아주 그냥 공공장소에서 뭐하는 짓이여? 어? 부끄러움이 없어. 자, 사진 찍고요. 자, 어, 좋아. 어, 너는 아직 유명하지 않아서, 어, 이게 들어갈 수, 나갈, 뭐, 뭐가 없다고? 겟아웃 할 수 없다고 나오네요. 그래서 일단, 일단 저거 봅시다. 어. 여기에 유튜버들도 있을 듯. 다 눌러보니까 다 레벨 일이던데요? 어? 자. 야, 앉아, 앉아. 자, 빨리 보자. 야. 야, 빨리 얘기해. 자. 어, 나중에 설국열차, 달서남. 어, 또 있어. 어, 올드보이. 어, 거기 십팔 년 동안 갇혀있음. 응? 빨리, 다 스포해, 빨리. 스포하란 말이야. 얘기해, 얘기해. 그치. 인성의 상태가? <laughs> 자, 또, 어, 여러분들 여기서 스포 다 하십시오, 빨리. 채팅방에서. 어? 응? 이걸 뭐, 이건 근데 이렇게 맨날 보고 있어야 돼? 이렇게 기다려야 됩니까? 응? 근데 이게 지금 얘기가 있긴 한데, 얘기가 되는 것 같지 않아. 옆 사람한테도 스포하자. 아, 잠깐만. 어, 뭐야, 뭐야, 이거. 어, 올해 약간 전에 나는, 어, 드랙, 드레, 드랙, 아니, 뭐야, 이거. 야, 빨리. 뭐 이렇게 막, 뭐 극장에서 이렇게 떠들어. 어? <laughs> 예절 없는 놈아. 자, 이거 빨리 얘랑도 말 걸어. 아니, 다들 때마다 하나씩 나오네요. 유튜버가 되기 위해서는 그들이 말하길, 어, 너는 돈을 많이 벌 거래. 어? 이놈아, 어? 잡담들 하고 있죠? 네, 이제 나갑시다. <laughs> 자, 오늘, 그러면 오늘 저 게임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제가 다, 지금 두 시 반이 넘어가지고, 어, 오늘 또 방송을 이제 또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원래 보통 한 시까지 하니까.